자, 이번에는 원밖의 점에서 건 접선식을 구하래. 원밖의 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원이야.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으래. 그럼 접선을 그으면 접선이 하나, 두 개가 보이지? 두 개. 답은 무조건 두 개가 나와야 돼. 두 개를 구하는데 얘는 공식은 따로 없고 지금까지 배웠던 공식들을 이용해서 풀 거야. 그러면 지금 주어진 게 요 점이 주어져 있는 거야. 요 점. A, B랑 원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을 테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 일단 기울기를 m으로 잡아. 기울기를 모르는 거야, 현재. 기울기를 모르니까 m으로 잡고 y는 m의 x-a 플러스 b라는 빨간 직선식을 잡아. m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이 중심 좌표 알 테니까 중심거리를 구하면 루트분의 절대값 모양이 나올 거 아니야. 그게 접해야 되니까 걔랑 반지름이랑 같아야 돼. 이렇게 해서 식을 만들어서 풀자는 뜻이야. 자, 밑에 예를 들어서 볼게. 마이콤마 4에서 원의 건 접선을 구하래. 원이 이렇게 있고 마이콤마 4가 원 밖에 있어. 그래서 원 밖에서 건 접선, 이 지금 내가 긋고 있는 빨간 접선 두 개가 보이는데 빨간 접선 두 개를 구하래. 그럼 일단은 접선식을 잡아. 접선식을 기울기를 모르니까 걔를 m으로 잡으면 y는 m의 x 플러스 2 플러스 4가 될 거 아니야. 얘를 정리를 해. 정리를 하면 mx 마이너스 y, y 이항했어. 플러스 2m 플러스 4가 0이 되는데 얘하고 중심이 누구야? 중심이 0,0이니까 중심거리를 구해. 중심거리 구하면 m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 0, 0 집어넣으면 2m 더하기 4가 반지름 얼마였지? 반지름이 2래. 이렇게 잡으라고. 그럼 식이 뭐가 돼 이제? 이럴 때는 2를 약분하는 게 편해. 절대값이 2를 묶어내. 2 묶어내면 m 플러스 2는 2의 루트에 m제곱 플러스 1이니까 약분부터 하자. 절대값 m 플러스 2는 루트의 m제곱 플러스 1이니까 m이 둘 다 문자가 루트 안에도 있고 절대값 안에도 있잖아. 그럼 루트와 절대값을 동시에 없애기 위해서는 양변을 제곱을 하는 거야. 양변을 제곱을 하면 절대값도 없어지고 루트도 없어질 테니까 양변 제곱하면 m 플러스 2의 전체의 제곱은 m제곱 플러스 1이 되면서 요 식에서 m이 나올 거 아니야. 이 식에서 m이 얼만지 구해주자는 뜻이야. 근데 m이 하나가 나오는데? 잠깐만 보자. M제곱 플러스 4m 더하기 4는 m제곱 플러스 1이니까 m제곱 지워지고 4m은 마3. 그래서 m이 뭐가 나와? m은 마이너스 4분의 3이 나오지.
그래서 m이 일단 마이너스 4분의 3이 나왔으니까 걔를 접선식에 가서 요식. 자, 여기에 가서 대입하면 답이야. 근데 문제가 생겼어. 왜 생겼지 문제가? 답이 몇 개가 돼야 돼, 접선이? 접선이 두 개가 돼야 되니까 하나가 아예 안 나왔잖아. 하나가 안 나왔으니까 얘는 무조건 두 개가 돼야 돼. 그림에서 찾아보자. 그림을 더 정확하게 그려야 되겠다. 아까 그림 그냥 대충 그렸더니 답이 있으면 하나 놓쳤단 말이야. 중심을 찍어 얘. 중심이 얼마니? 0,0에 반지름 2니까 이렇게 원을 그려. 원을 그리면 얘가 2고 얘도 2고 얘는 마 2래. 근데 점이 마이 콤마 4였네. 마이 콤마 4. 정확하게 요 위치. 요 위치야. 요 위치에서 접선을 그으면 접선을 지금 다시 그을게. 얘하고 얘하고 두 개가 보여. 그래서 방금 구한 접선은 얘야 얘. 우리가 방금 구했던 거는 얘는 나온 거야. 얘를 구한 게 m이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이거 다 집어넣으면 답 하나가 나올 거야. 그런데 하나가 안 보이잖아. 그 걔가 누구냐면, 잠깐만 화면 좀 조정하고. 걔가 누구냐면 얘야. 얘 지금 세로로 되네. 세로로 된 애는 기울기가 얼마야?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잖아. 쟤는 무한대란 말이야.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식에서 나오지 않았던 거야. 그럼 요 직선은 누군데? 얘는 x좌표가 전부 다 마이인 애잖아. 요 빨간 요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x가 마이너스 2인 애니까 요 직선은 그냥 그림으로 풀어야 되겠네. 얘를 그림으로 풀면 얘가 누가 돼? x는 마 2가 되겠지. 그래서 x는 마 2가 답이야. 그럼 이 문제에 대한 답은 일단 한 개는 식으로 나왔고 식으로 하나가 안 나와서 그림에서 찾아줬어. 답은 무조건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 접선식 구하라 그러면 그럼 첫 번째 거는 x는 마 2. 얘는 식 없이 그림으로 푼 거야. 두 번째 거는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3에 x 플러스 2 플러스 4 잡아서 이 식을 전개해서 정리까지 해야 되겠지. 니네는 이렇게 해서 답을 두 개를 구해주자는 뜻이야. 자, 일단은 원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답은 두 개가 나와야 돼. 보통 이렇게 하면 두 개가 다 나오는데 이 문제는 하나가 숨어 있었단 말이야. 그림에서. 그래서 그림까지 그려서 숨어 있는 애가 혹시 있으면 찾아주자. 기울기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무한대가 아니었다면 식에서 두 개가 나왔을 거야.